그리고 앞으로의 계획들을 성실히 잘 이행하라는 국민들의 명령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더 잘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우선 제일 먼저 시작해야 할 부분들은 우리 국민들의 초미의 관심사항인 그 설악산 오색 케이블카 사업을 본계되어서 속도를 낼 계획입니다. 그리고 낙산 신도시에 대한 개발 계획들을 차질 없이 제반 준비들을 준비해 나갈 계획입니다. 네. 네, 국민들 지금이나 과거에나 앞으로나 똑같이 제가 그렇게 할 계획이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저에게 따뜻한 마음으로 한 마음으로 대해주셨으면 합니다. 우리 국민들과 함께하는 군정 펼치도록 하겠습니다.
더 많은 도내 뉴스와 정보를 얻기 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